계속되는 불볕더위에 오늘도 충북에는 폭염 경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청주 아침 기온 28.3도, 한낮 기온 36도까지 올라 밤낮을 가리지 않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내일도 무척 덥겠는데요. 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위성영상 보면 하늘이 맑게 드러나 있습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겠습니다. 볕이 강한 한낮에는 바깥 활동을 되도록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25도, 충주와 증평 22도, 제천은 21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와 충주 34도, 제천과 보은은 31도까지 올라 내일도 더위는 이어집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폭염은 지치지 않고 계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